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아, 법원에서 한 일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정부에서 한 일, 국회에서 한 일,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법원에서 한 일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육십이, 육십사 쪽까지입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법원에서 한 일이고요. 우리가 흔히 법원은 가까이 갈 수는 없죠. 선생님도 법원에 언제 가봤나 싶을 정도입니다. 뭐 때로 한번 뭐 이제 서류 때로 한번 갔다 왔는데 딱 한 번인 것 같아요. 일반인들은 법원에 갈 일이 거의 없죠. 그쵸? 자, 법원이 우리 일상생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가인데, 일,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될 것 같아요. 자, 법업, 법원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고 법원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겠죠. 뭐 법원에 이제 근무를 한다거나 또는 이제 안 좋은 일로 뭔가 엮일 경우에는 법원에 가까운 사람일 테고, 이제 보통, 보통 시민이라면은 이제 법원하고는 거의 관계가 없죠. 아마 선생님도 약간 이쪽에 속한 것 같아요. 법원에 간 기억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학교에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면은, 학교에서 이제 친구랑 이제 뭔가 다툼이 일어났어요. 뭐 물건이든 뭐든 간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결합니까? 일단 부모님한테 얘기한다거나 아니면은 선생님한테 얘기한 게 가장 빠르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양쪽 얘기를 다, 다 들어보고, 음, 넌 이랬구나, 넌 이랬구나, 다 들어보서 이제 어려운 부분을 서로 얘기해주고, 뭐 이렇게 제재를 가까운 제재를 가하고 그렇게 하겠죠. 자, 그것처럼, 자, 여기서 뭐 이제 무슨 갈등이라면 갈등, 갈등, 뭔가 친구끼리 갈등이라면은 일단 선생님께서, 아, 선생님께, 발음 이상했네요. 선생님께 이제 뭔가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불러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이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다음에 어떤 이제 해결책을 제시해 주겠죠. 너는 뭐, 뭐 그러지 말아라. 아니면 너, 넌 이렇게 해라. 그쵸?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이게 바로 갈등이란 게 뭐 학생 때만 일어나겠습니까? 자, 이때가 바로 선생님께 말씀드린다는 것 자체가 이 사회에서는 법원의 역할이겠죠. 갈등이 이제 학창 시절이, 이거는 이제 학생 때고, 또 이제 성인이 됐을 때, 그때는 법원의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좀 여러분들 교과서 육십삼 쪽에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자, 육십삼 쪽에 보면은 어떤 어떤 사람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 교과서 한번 보세요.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뭔가 이제 재판장, 판사가 있, 있고 옆에는 이제 뭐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밑에 마찬가지입니다. 재판장이 있고 사람이 있고 이렇게 사람 변호사가 있고 있는데, 아, 이런 것들이 좀 더 한번 더 설명할 건데 그 재판의 종류마다 약간 달라요. 그걸 한번 좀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공정한 재판이란, 공정한 재판이란 어떤 뜻일까요? 정부나 국회 간섭이 있어야 될까요? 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이 정부가 있어요. 정부. 대통령이 운영하는 정부가 있고, 국회가 있습니다. 국회. 국회의원들이 있는 국회가 있고, 또 법관이 있는 법원이 있어요. 법원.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법원은 정부나 국회에 그런 간섭이 있으면 안 돼요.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판결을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은 그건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 역사사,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있어가지고서 이거 철저하게 이건 지금은 못합니다. 이렇게 못하게, 서로 못하게 합니다. 자, 두 번째, 법관은 개인의 의견에 따라 할까요? 안 되겠죠. 법관은 법률, 법률에 따라야겠죠. 어떤 법에 따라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 법률에 안 따르고 개인적으로 의견에 따라서 하면은 막 난리가 나죠. 막 왜 그렇게 했냐 해가지고서 이렇게 인터넷에 많이 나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법률에 따르지 않고 법관의 개인의 의견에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결론을 냈을 때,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죠. 그래서 법에 맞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는데, 삼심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법관의 개인적인 감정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만약 안 들어가기 위해서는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서 세 번 심사를 받는 거예요. 세 번. 세 번 심사를 받는다. 그래서 삼심제도라 합니다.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가는데, 그래도 이제 삼 심까지 해, 해야지만 이제 아, 뭐 따르겠죠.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제도입니다. 삼제도. 그, 그거 위에 또 하나가 있는데, 또 하나 뭐냐면 이거를 공개 재판할 것이냐, 또 비공개를 할 거냐, 그거에 대해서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우리 미풍양속, 그러니까 뭔가 중대한 뭐 사건일 때는 이제 공개를 하겠죠. 그 외에 이제 너무 개인적인 그런, 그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비공개를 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아, 요즘에는. 그래서 이제 요 세 가지, 세 가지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공정한 재판이란 뭐 다른 데 간섭받지 않고 법관은 법률에 따라야 되고 세 번 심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대법원이란 말이죠. 대법원. 원래는 이제 지방법원에서 여기는 이제 아이고 청주니까 청주지방법원에서 일 심을 해요. 이 심은 대전 고등법원에서 해요. 고등법원. 그냥 알고 선생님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이야기만 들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대전 고등법원에서 이제 이 심을 합니다. 삼 심은 서울에 있는 대법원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니까 보통, 보통 그 재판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일 심에서 만약에 뭔가 이제 지거나 아니면 그러면은 포기한다 하더라고요. 뭐 억울하면 이제 이 심까지 가고 그래도 억울하면 삼 심까지 가는데 시간과 그 쉽게 말해서 돈이 엄청 많이 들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뭐 일 심 정도에서 이제 끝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헌법재판소라는 게 있어요. 법원 중에서도 또 다른 법원이에요. 이건 뭐냐면은 법률을 심사합니다. 헌법. 헌법을, 자, 우리 이걸 되게 우리가 의미를 좀 알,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법이란 게, 어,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아니죠. 자, 이 법이란 게 가장, 가장 위에 꼭대기에, 꼭, 아, 꼭대기, 꼭대기에 우리는 헌법이란 게 있어요. 우리 헌법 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일 조 이 항은, 자, 일 조 이 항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자, 이게 헌법이죠. 그렇죠? 자, 이 헌법이 가장 우리나라의 기본입니다. 기본. 이 기본을 가지고서 우리는 여기서 법을 이제 법률이라 해서 이제 뭐 형, 형사소송법 그냥 알고만 있어요. 그다음에 민사, 민사, 민사법, 그다음에 가정법. 그래서 이제 법이 종류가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아, 이 법은 헌법과 비교했을 때 지나치게 뭐 개인의 자유를, 자유를 구속한다 해가지고서 이 법률 자체를 없애곤, 없애곤 해요. 그게 바로 헌법재판소입니다. 그죠? 굉장히 특이한, 특이한 제도죠. 그러니까 우리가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법률을 이 헌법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이 헌법이랑 큰 줄기를 가지고서. 뭐 그럴 일이 가끔 있긴 있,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높은 공무원의 파면 심사. 어, 여러분들 어, 아마 얼마 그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죠. 높은 공무원을 얘기하면은 보통 장관급들, 그렇죠? 장관, 차관 또는 대통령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그렇죠? 높은 공무원, 공무원이 파면, 뭔가 잘못을 했을 때 파면합니다. 어, 좀 안 좋은 예지만 한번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을 했- 파면이 됐죠. 네, 그렇죠? 뭐 자세하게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통과가 될 때는 어떻게 통과하냐면은 헌법재판소에는 법관이 아홉 명, 아홉 명. 법관이 아홉 명이 있는데, 요즘은 수학 시간에 비례식 배우는 걸 알고 있는데, 법관이 아홉 명 중에서 홀수죠, 홀수. 홀수, 짝수인데, 하여튼 여섯 명이 찬성을 하면은 쉽게 말해서 이게 홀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결론 납니다. 뭐 전부 다 찬성할 수도 없고, 하여튼 과반수 다섯, 여섯 명이 찬성하면은 그것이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어, 법률이든 파면이든 간에. 그렇죠? 요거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요 부분은 아, 교과서에는 없는데 선생님이 한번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이거 좀 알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집어넣었습니다. 자, 재판의 종류란 게 있어요. 우리는 재판이란 게 뭐 한 번만 생각하는데, 아, 그건 아니죠. 뭐 여러 가지 종, 그 종류에 대해서 알면 좀 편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뽑아왔습니다. 교과서에는 여러 선생님들 보는 교과서에 있는 얘기입니다. 자, 민사재판이에요. 민사재판. 민사재판. 한번 티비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민사 뭐냐면은 어떤 두 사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쉽게 말해서 음, 어떤 이제 아, 돈, 돈을 두고서, 아, 돈 좀 그렇다. 아, 돈 말고 아, 집, 집, 집. 그렇죠? 어떤 이제 A라는 사람, B 사람, B는 사람이 여기 집을 두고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A가 이건 내 집이야. 아니다. 이건 내 집이야. 해서 서로 막 싸워요. 그때 만약에 A라는 사람이 억울해서 이제 법원에 이제 법원에 이걸 신청을 해요. 이건 내 집인데 자꾸 B라는 사람이 자기 집을 우긴다면은 A라는 사람이 원고가 돼요. 그리고 B라는 사람이 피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즉 이제 민사재판이라는 것은 개인과 개인 간의 싸움이에요. 뭐 돈이든 뭐든 간에 뭐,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것들이 바로 민사재판입니다. 다음 형사재판입니다. 형사재판. 이건 약간 달라요. 자, 이번에는 A와 B가 있습니다. 서로 이제 기분이 나, 감정이 나빠졌어요. 그 어느 날 이제 만났는데 A라는 사람이 B 사람, B라는 사람 얼굴을 때렸어요. 때렸다. 그러니까 B 사람이 이제 병원에 입원했어요. 입원. 입원하면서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일일이에 신고를 했어요. 신고해가지고서 경찰에서 A라는 사람을 이제 조사를 하죠. 바로 그걸 피고인이라죠. 피고인. 그리고 이제 경찰, 여기서 경찰에서 경찰에 속한 곳이 바로 검사죠. 그래서 검사가 왜 B라는 사람 왜 때렸냐? 이건 이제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제 음 뭔가 중대한 잘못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해하거나 아니면은 뭐 크게 손해를 끼쳤을 때, 특히 뭐 신체장, 신체상으로나 그럴 때는 이제 형사재판을 갑니다. 이거는 뭐 이거는 크, 크게 문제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징역도 살게 되고 큰 문제 됩니다. 그 다음에 가사재판은 뭐냐면은 부부간의 문제, 그렇죠? 또는 부모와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 그 다음에 뭐 아니면 형제끼리의 문제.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민사나 형사도 아니고 이게 가족 간의 문제가 생겼을 때, 또 친척 간의 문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가사재판을 합니다. 가족 간의 문제 있을 때. 아이고, 꺼졌네요. 아예 꺼졌네요. 자, 선생님이 하나 이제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만약에 가사재판에서 여러분의 이제 가사재판 재판장이 됐습니다. 어느 이제 어느 마을에, 예? 어느 마을에 아, 어, 부모 자식이 있는데 이제 그냥 실제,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제 부모, 부모님 이제 돈이 이렇게 있었어요. 자식이 <laughs> 안 좋은 예지만 이 돈을 몰래 가지고서 썼어요. 뭐 도박을 해가지고서, 그렇죠? 아, 알 수 없이 할, 할 말은 아니지만 하여튼 나쁜 짓 한다고 이 돈을 몰래 썼어요. 과연 그래서 부모는 이제 이 자식을 어, 이렇게 이제 가사재판에 이렇게 신고를 했어요. 신고. 뭐 어디든 좋습니다. 어디든 신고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식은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없다. 그 가족끼리에는 죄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아, 왜 그럴까 했는데 그만큼 가족이 소중하다 그 말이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 아빠가 마찬가지고, 만약에 가족끼리의 뭔가 돈 문제, 뭐 누가 내 돈을 훔쳐갔어 하면은 그거는 형사나 민사가 아니고 그건 죄가 없다고 나옵니다. 그거는 가족 간에는 그 성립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참 특이하지만 우리나라 제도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년재판. 소년재판은 뭐냐면은 만 십구 세 미만 청소년. 여러분도 속해 있죠? 여러분 속해, 속해 있어서 이걸 또 가끔 인터넷 보면은 이걸 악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나는, 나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막 함부로 굴어도 돼. 예? 해가지고서 막 남 괴롭히고 돈 뺏고. 자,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이, 이때도 마찬가지로 뭐 보호 감호라 해서 보호, 보호 감호라 해서 어, 징역은 안 가는데 그와 비슷한 시설에서 교육받고 그래야 됩니다. 만 십구 세 미만 청소년들이 잘, 잘못했을 때. 자, 마지막으로 이제 행정재판이 있습니다. 이 행정재판 좀 특이한 건데, 어, 쉽게 말해서 그 공무원들이 잘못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만약에 이제 공무원이, 공무원이 이제 어떤 뭐 뭔가를 해, 해줘야 되는데 지역 주민에게, 아, 지역 주민에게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줘서 지역 주민의 손해를, 손해, 손해를 끼쳤어요. 또는 행정청이, 행정청이 어떤 손해를 입-, 입혔어요. 그때는 이제 행, 행정재판에서 보상해달라 해서 그럴 수 있, 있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어땠습니까? 그 약간 법이라고 해가지고서 좀 딱딱한 면도 있는데, 네, 같이 공부해 보니까 이 법이라고 한 것이, 아이고, 꼭 우리하고의 일상생활과 동떨어진 게 아니, 아니었어요. 알고 보면은 뭔가 잘못이 있을 때, 또 갈등이 있을 때, 학교 선생님이나 또 집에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성인이 됐을 때, 나이가 들었을 때 도움을 누구한테 요청하겠습니까? 바로 이제 법원에 요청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선생님도 이제 법원 근처에는 안 가봤지만 안 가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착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잘 살면은 아마 법원에 갈 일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원에 가지 마세요.